로마서는 이제 복음에 관한 책인데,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또 그가 하신 메시아적인 사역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그 복음은 어떻게 시작되느냐? 항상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셨다. 먼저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걸 하나님의 계시라고 합니다. 계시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보여서 알게 한다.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사람에게 두시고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자기를 보여주신다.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은 어찌됐든 하나님을 외면하고자 합니다. 또는 핑계를 대기도 하고 아니면 왜곡해서 다른 것으로 만들어서 하나님 아닌 다른 신을 섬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하게 되었을 때에 그들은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다. 이게 마지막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인류의 역사는 보통은 발전의 역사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발전을 하다가 성장을 하죠. 성장을 하다가 반드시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생성되고 과정을 거치고 발전을 하다가 결국에는 쇠락을 합니다. 나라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관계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좀 그런 경향이 있죠. 그래서 성경의 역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종말을 향해서 향하는 역사다. 그러니까 종말론적 역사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진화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발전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 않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내버려 두신다. 그 첫 번째 현상이 25절에 나와 있는 우상숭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을 때에 나타나는 게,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긴다. 우리가 섬기는 것이 대부분 지금 하나님, 즉 신이 아니라 그가 만든 피조물 아닙니까? 산에 가서 해를 보고 달을 보고 나무를 보고 돌을 보고 어떤 형상을 두고 우리가 비는 그 모든 것들이 피조물을 창조주보다 더 섬기는 현상입니다.
두 번째 현상이 오늘 26절과 7절에 나와 있는 것인데 이게 이제 동성애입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엄욕이 부릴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순리를 순리대로 쓰지 않고 역리로 쓰는 것, 이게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죄는 비틀림이다, 뒤틀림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 관계도 온전한 관계가 있고 뒤틀린 관계가 있죠. 이게 순리대로 되지 않고 역리로 바꾸었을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근원적으로 봤을 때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께서는 한 남자와 한 여자를 결혼하게 하고 사랑하게 하고 이렇게 하셨지만, 그게 뒤틀릴 때는 다른 여자, 다른 남자를 취하기도 하죠. 또한 그게 마지막이 뭐냐면 여자가 여자를 취하고 남자가 남자를 취하게 되는 것. 이게 뭐냐면 종말론적입니다. 여러분, 시대가 죄가 창궐할 때의 특징이 뭐냐면 나타나는 게 우상숭배와 함께 나타나는 게 이 동성애입니다. 여러분, 노아 시대도 그랬죠. 노아 시대도 이 동성애 죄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로마 시대도 마지막 가장 타락의 끝으로 갈 때에 로마가 저물기 시작할 때 나타났던 게 목욕문화, 목욕문화 그 다음에 함께 나타나는 게 기록에 의하면 대부분 동성애입니다. 그게 이제 죄가 창궐할 때 나타나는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그래서 왜 기독교인들은 동성애에 그렇게 예민하고 막 그냥 넘어가면 될 텐데 다른 것들은 자기들은 또 죄를 많이 지으면서 동성애와 같은 죄들이 얼마나 많은데 왜 하필이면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한가? 한국에서도 교단을 초월해서 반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동성애입니다. 정치로 또는 여러 가지로 색깔이 다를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게 동성애입니다. 왜 그러냐? 우상숭배 다음으로 이 죄가 나와요. 죄가 창궐할 때 나라마다 국가마다 가정마다 죄가 창궐할 때 바람을 피다가 피다가 안 되면 나중에는 여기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부부관계가 가정에서 또 여러 가지 관계가 안 되다 안 되다 보면 바람을 피고, 바람을 피다 보면 별의별 것들을 다 하게 되는데 그 마지막에 나타나는 징조가 이 동성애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만큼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극명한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기독교는 그렇게 반대를 하는 겁니다. 결국은 국가를 망칩니다. 나라들이. 그리고 가정을 깨뜨리죠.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자녀가 어려워지게 돼요. 순리를 순리대로 쓰지 않고 역리대로 쓸 때는 그 결과물을 반드시 받아내게 됩니다. 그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 나타나는 죄악들이 이제 28절부터 나오는데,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들을 하게 하셨다. 그러면서 모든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와 살인과 분쟁과 사기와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이렇게. 그러니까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다 그러죠. 위에 동성애는 몸으로 짓는 죄라고 하면, 이제는 마음으로, 몸으로 짓는 죄의 마지막이 동성애라고 하면 마음으로 짓는 죄에 나타나는 결과물들입니다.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이런 것들. 이게 특징이 뭐냐면 먼저 마음으로 말미암아 악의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불의도 마찬가지, 추악도, 탐욕도, 악의, 살인, 분쟁 이런 것들에 마음에 이미 악한 의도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잘못을 해도 실수로 연약해서 모자라서 이렇게 잘못을 할 수도 있지만 독한 마음을 가지고 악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도 뭐 시기, 악독, 수군수군하는 것, 비방하는 것, 이것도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뒤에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많이 해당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어디로부터 시작되는가 하면 당연하다, 남들도 한다, 어쩔 수 없다, 이거 그렇게 안 하는 사람이 어딨냐, 이게 아니라 마음을 돌아봐야 됩니다. 아, 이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마음이라는, 하나님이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었다. 하나님을 찾다가 찾다가 거부할 때에 기회를 주도 되지 않을 때 하나님이 그러면 너 마음대로 한번 해봐 라고 할 때 나타나는 일들이 이러한 것들입니다. 결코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것들이죠. 말이나 행위나 관계를 통해서, 대부분 관계를 통한 겁니다. 이게 좀 특징이 한 가지가 뭐냐면, 처음에는 불의, 추악, 탐욕 이런 죄들을 이야기하다가 조금 있다 가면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와 죄인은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 죄의 뿌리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외면한 그 관계의 단절이 있기 때문에 사람으로서 죄를 짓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었을 때에 나타나는 현상. 마지막 32절에 보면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이거는 좀 교회 안에 성도들, 물론 로마서 전체가 지금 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불신자들에게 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중에는 선생이라고 하는 자들, 무엇인가 안다고 하는 자들, 가르치는 자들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같은 일이 죄인 줄 알면서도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여러분, 거짓 교사들, 지금의 잘못된 목사들은 잘못된 걸 알고도 잘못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럴 수 있겠죠. 이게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때는 둘 다 구덩이에 빠져서 멸망하게 된다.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저는 최대한 성경대로 설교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원하는 것을 전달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 노력이 저에게는 있습니다. 적어도. 하나님이 말하고 싶은 것들을 빼고 내가 전하고 싶은 것을 전하면 반드시 세상적인 자기의 어떤 열매들을 맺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듣기 좋은 말을 하고 싶고, 그래서 맞춰주고 싶고 막 이렇게 하고 싶고, 저는 다른 거는 관계 속에서 그렇게 해도 되지만 말씀을 전할 때는 무리가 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메신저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이지 자기 뜻을 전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게 마지막으로 나타나는 죄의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의 결과물입니다. 이게 사실은 종말론적입니다. 마지막 때는 동성애와 그리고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또 그러한 메시지를 정당화시키고 합리화시키는 메시지가 창궐하게 되는 게 참 돌이키기 어려운. 여러분, 유럽이나 기독교 국가들이 마지막에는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남의 나라가 아니고 유럽의 이 모두 처음에 영국, 프랑스 이런 나라들, 독일 이런 나라들이 얼마나 기독교가 부흥한 뛰어난 기독교가 다 거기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동성애가 평등이라는 말로 이렇게 대체되기 시작하고 모든 것들을 합리화하고 거기다가 그것을 정당화하는 메신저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나라들은 지금은 그 나라들이 기독교가 0.8%, 0.5% 선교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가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돌아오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을 비추어 보고 거기에서부터 우리를 건져내신 게 예수 그리스도다 이 말입니다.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그 이름은 동일하시다. 그분 외에는 다른 게 없다. 아주 유일하다. 그렇게 우리는 믿고 오직 그분께만 영광을 돌리고 그분의 이름으로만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이걸 바울은 로마 교회의 복음으로 이렇게 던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복음에 대해서는 좀 radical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타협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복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